네, 안녕하세요. 11월 17일 일요일입니다. 오늘부터 날씨가 굉장히 많이 추워졌습니다. 내일은 일단 서울 기준상으로 영하까지 내려간다라고 하는데요. 아무튼 나가실 때 <laughs> 따뜻하게들 입으시기 바랍니다. 기온이 급락했네요. 급락. 일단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되는 상황인데 셀트리온, 지난주에 계속 신저가 경신한 부분 좀 이번 주에는 어느 정도 좀 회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일단 또 미국 증시가 조금 또 안 도와줍니다. 물론 현재는 미 증시랑 일단 우리 국내 증시랑 약간 디커플링 부분이고요. 여하튼 다우가 마이너스 0.7, 나스닥이 마이너스 2.2, 그리고 S&P 500 마이너스 1.3. 미 증시에 대한 간략한 부분은 어제 영상에서 올려드렸던 부분이었으니까 참고를 하시기 바라고요. 또 이번 주 주간 스케줄 봐야 되는 부분이죠. 이번 주 부분상으로 보면 크게 이슈가 될 만한 부분은 일단은 지난주에는 파월 발언이 있을 거고죠. CPI, PPI 등이 있었습니다. 여하튼 미 증시, 국내 증시 일단 트럼프 영향권 여전히 들어가는 상황이고요. 현재 일단 약간 트럼프의 장관 임명 좀 잡음이 좀 많습니다. 여하튼 일단 트럼프 일기랑은 다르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계속 말씀드렸던 대로 미국 하원, 상원 일단 공화당이 싹쓸이를 했던 부분이었고요. 18일 월요일 날 G20 정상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 11월 19일 화요일 특별한 이슈 부분은 없습니다. 11월 20일 수요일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죠. 그동안 우리 반도체 SK하이닉스, 삼성전자 오르락 내리락, 삼성전자는 계속 급락했다가 지난주 금요일날 그죠, 초급등했죠. 거의 7%대 급등. 자사주 10조 사겠다. 일단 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시간상으로는 21일 오전 7시네요. 또 여기에 따라서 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지금 현재까지 큰 틀상으로 보면 그죠, 반도체도 일단 약간 트럼프 때문에 좀 안 좋습니다. 반도체 2차전지 그냥 물론 또 삼성전자는 그동안 또 계속 급락했던 부분이 있어서 그러한 영향, HBM 영향 등등 조금 더 올라갈 수는 있겠죠. 자사주 10조 산다라고 했으니. 11월 21일 목요일날 10월달 미국 기존 주택 판매, 방탄소년단 진, 미국의 지미 팰런쇼 출연한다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있는 상황인데, 제가 하이브 쪽에 대한 부분을 이제 말씀드렸던 부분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조금 중요한 가격대까지 와 있습니다.
잠깐 그냥 말씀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공부는 일단 여러분들이 하시기 바라고요. 일단 11월 22일 금요일날 특별한 이슈 부분은 없고 간단히만 하이브. 일단 지난주 금요일날 일단 3.3%대 올랐습니다. 하이브 요 20만 5천원 라인대가 기존에 횡보했던 가격대까지 올라왔거든요. 지난주 금요일날 BTS 진 복귀했죠. 초동 판매량이 또 최고치를 또 하루가 지난번 초동 판매량 일주일치를 능가했다라고 합니다. 일단 수급에 대한 사항, 기한 외인들 좋아지고 있고, 그죠? 하이브. 여하튼 긍정적인 부분은 BTS, 이제 내년에 완전체, 계속 조금 이슈가 될 만한 부분은 민희진, 뉴진스, 이렇게 보셔야 될 듯 합니다. 외인, 코스피 보유 비중, 연중 최저, 삼성전자 10조 자사주 매입 효과 나올까? 지수는 어느 정도 받쳐주겠죠, 그죠? 삼성전자 시가총액 1위. 일단 지난주 금요일날 아까 말씀드린 대로 7%대 초급등, 자사주 10조, 여하튼 SK하이닉스 부분까지 조금 받쳐주면서 일단 지수가 어느 정도 좀 받쳐줘야, 그죠? 셀트리온도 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여하튼 그래도 일단 삼성전자 10조가 있어서 트럼프 랠리 향방 가른다. 21일 실적 발표 분수령에서 엔비디아, 아까 말씀드린 대로 21일 오전 7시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하여튼 반도체, 트럼프 등등 여전히 트럼프가 대통령 당선인으로 확정이 되면서 불확실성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정도로 많은 돈이 몰리다니 해서 서학개미 미증시 보관액이 무려 143조? 우리 약간 동학개미 자금이 서학개미로 다 빠졌습니다. 국내 증시가 미국 대선 뒤 트럼프 쇼크에 휘청이면서 한국 주식 대신 미국 주식으로 자금이 쏠리는 탈국장 현상이 더욱 심화되고 있다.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한 미국 주식 보관 잔액 142조. SK하이닉스 시총이 133조죠. 여하튼 어마어마하게 나갔습니다. 하여튼 이 자금이 이제 좀 미증시가 좀 흔들리면서, 그죠? 약간 조정을 받으면서 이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많이 사고 있는 쪽이 일단 테슬라가 가장 많다라고 하네요. 여하튼 중학개미, 서학개미, 금투세 폐지, 물론 법적으로 확정은 안 됐지만 이게 조금 크게, 크게 그죠? 이게 시장 리스크 때문에 요거 부분은 조금 우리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테오젠 몇 달 전부터 알테오젠 잠깐 말씀을 드렸, 그때 제가 7만원대 잠깐 알테오젠을 매수 추천드렸죠. 저는 또 중간에 팔고 나왔지만, 쭉쭉쭉 오르더니만 20만원대, 30만원대, 30만원대에서 지금 40만원대, 최근에 신한투자 목표가 70만원, 네, 40만원에서 70만원을 올렸죠. 네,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이거는 약간 매수 추천은 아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CEO를 좋아합니다. 네, 글로벌 빅파마 조금 겸손한, 왜 알테오젠 문 앞에 줄 서나 라고 해서 보시면 황금알 낳는 플랫폼 탄생 박순재 알테오젠 대표 단독 인터뷰. 2030년에 들어서면 알테오젠도 조단위 연간 매출을 내는 기업 대열에 합류하겠지요. 피하주사 제형 기술을 여러 다국적 기업에 이전한 데 따른 milestone과 판매 로열티 수익이 대규모로 들어올 겁니다. 여기에 독자 개발한 테르가제 등 몇 가지 완제품도 더해져 탄탄한 매출 체질을 갖출 것으로 기대합니다. 박순재, 네, 알테오젠 대표, 회사의 미래 비전과 외형 숫자로 알려달라는 기자의 질문에 숫자를 얘기하는 것은 조심스럽다 이렇게 말했다. 서 회장이랑 성향이 조금, 네, 제가 봐서는 정반대 부분입니다. 약간 내성적, 내향적. 서 회장은 쇼맨십, 약간 외향적. 일단 그 박순재 대표는 그죠. 또 약간 그 뭐죠. 원래 좀 전문 분야 출신이죠. 네, 아무튼 보시면 상당수 애널리스트들이 내놓은 낙관적 전망에 비해 보수적이다. 네, <laughs> 보수적이다. 이게 맞죠. 증권가에서는 지난 2월 알테오젠 미국 머크 4, 5년 뒤 매년 수천억, 많게는 1조 원 가까운 로열티 수익이 가능할 것이다 라는 전망을 내놓고 있기 때문이다. 키트루다 이외에도 최근에 일단 ADC 쪽에 대한 그 일본 <clears throat> 네, 이야기를 했던 상황이었고요. 그냥 간략하게 크게 타이틀만 보면 피하주사 제형 기술 글로벌 주사제 게임 체인지 될 것이다. 알테오젠. 실적은 계속 네, 비교할 부분은 없습니다. SC 제형. 키트루다, 네, SC 제형으로 80% 이상 전환 예상이 된다. 일단 알테오젠, 네, 투자하실 분들은 자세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여하튼 이런 기사 ADC 기술료 제품 매출 대비 7대3 비율 갖춘 회사로 만들 것이다. 그래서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부분은 그죠. 성향이 완전 다르고 서 회장이 굳이 약간 나쁘다, 나쁜 성향이다 그렇게를 보는 부분은 아닙니다. 서 회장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말만 잘 지키면 그죠. 어떻게 보면 또 그게 또 좋은 부분일 수도 있겠죠. 여하튼 네, 조금 이제 겸손함과 좀 보수적인 부분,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시장 변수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죠. 먼 이야기에 대한 부분은 숫자로 조금 이야기 안 하는 스타일, 네, 좀 조심스러운 스타일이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알테오젠, 셀트리온도 피하주사 제형 치료제 주목하자. 네, 요거는 우리 피하주사 제형이라고는 하지만 그죠. 알테오젠 대비해서는 피하주사 제형 기준상으로는 그냥 네, 아직 네, 이제 첫 단계 부분은 아니지만 일단 차이가 많이 납니다. 자가 투여 약물 효과 지속 등 장점, 효능, 안전성 데이터 축적 필요 지적도 해서 SC 쪽에 대한 부분, 네, 셀트리온 쪽으로 짐펜트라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알테오젠, 히알루로니다제 쪽에서 최근에 ADC 쪽 같이 나온 부분인데, 여하튼 SC 제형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저기도 램시마에서 시도 있고 또 유플라이마 등등도 있지만, 여하튼 알테오젠은 말 그대로 플랫폼 대기업들, 네, 글로벌 대기업, 그 글로벌 제약 대기업들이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는 상황이죠. 일단 분기 매출 여하튼 이제 1조 원대 부분입니다. 4분기 컨센서스 1조 원, 영업이익 2,700억. 일단 올해 이제 내년 1분기도 1조 원에 2,900억 정도 컨센서스 부분이고, 연간으로 보면 올해 3조 5천억에 5,800억, 5천억대로 떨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내년에 4조 5천억에서 1조 5천억. 회사는 여전히 5조 원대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죠? 5조 원대는 낮추시기 바랍니다. 네, 앞으로 5조 원 훨씬 넘었으면 좋겠지만 지금 기준상으로 보면 자사주 이제 남아있는 수량이 대략 한 9만 주가량 남아있죠. 네, 9만 4천 주가량 남아있는데 일단 신청 수량 5만 주 했습니다. 월요일날, 화요일날, 네, 모두 매수해서 좀 마무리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사주 추가 매수 그런 부분 좀 이야기가 되고 있는 상황인데 모르겠습니다. 공지사항 나온 게 그게 주주연대 쪽에서 요청한 부분에 대한 답변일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실질적으로 좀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 그죠? 네, 조금 자사주 소각이라든가 배당 부분에 대해서 요청한 부분에 대해서는 없었죠. 네, 하여튼 조금 네, 또 20일까지라고 했으니 일단 기다려 보시기 바라고요. 셀트리온 차트 수급은 안 좋습니다. 네, 여하튼 이제 16만원 초반대에서 일단은 고 가격대에 있긴 있지만 시장이 불안불안하고, 그죠? 그리고 지난주 미 증시 일단은 그 미국의 보건장관 약간 케네디 주니어 그 이슈 부분 때문에 백신 쪽 관련 제약 바이오주들이 급락했습니다. 이게 또 작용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네, 여하튼 잘 16만대는 깨지지 않고 이제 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이 없네요. 그죠? 우리가 지금 당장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소식, 굳이 잘 하면 연말쯤에 M&A 중간에 진행 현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 있다라고 했으니 그 M&A 정도 부분. 그리고 지금 11월 17일이니 그죠? 이제 12월 초에 이제 배당 소식, 그 정도. 그냥 예상해 볼 수 있는 소식은 한 그 정도 부분입니다. 하여튼 제약바이오 우리만 못 올라간 거 <laughs> 올라가기는 그냥 신저가 경신하고 있는 상황인데, 여하튼 잘들, 네, 홀딩들 잘들 하시고, 네, 참 그죠? 네, 아무튼 저는 네, 저겁니다. 좋은 건 좋게 보고 안 좋은 건 안 좋게 봅니다. 무조건 긍정적으로 보지 않습니다. 네, 물론 이제 큰 틀상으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상황이죠. 그러니까 투자를 하고 있는 부분이고, 네, 제가 투자를 하고 있는데, 그죠? 일부 또 저기는 또 투자하고 있는 회사에 대해서 그렇게 왜 부정적으로 보느냐, 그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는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자체가 조금 더 이해가 안 됩니다. <laughs> 네. 투자하는 회사라고 해서 무조건 좋게 봐야 되나요? 안 좋은 게 나오면 다 안 좋게 보면서 그걸 약간 리스크에 반영을 하고, 네, 등등 해야 되겠죠. 네, 여하튼 다들 조금만 더 힘내시기 바랍니다.